네, 반갑습니다. 캠핑 공오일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 이번에 전시된 패슬로우의 어나더돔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름에 타프 밑에 치는 면 텐트인데 조금 큰 사이즈의 돔 텐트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그런 텐트입니다. 이제 이 텐트의 사이즈는 가로 삼백, 세로 이백이십, 높이가 백육십. 그래서 사이즈에서 보시다시피 폭이 상당히 넓은 돔 텐트인데요. 사실은 폭이 삼 미터까지 이렇게 나오는 돔 텐트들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또 면 텐트는 더 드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에어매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기존에 이제 폭이 뭐 삼백짜리나 이백팔십짜리 이렇게 에어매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여름에 돔 텐트를 이제 구입할 때 고민을 하세요. 에어매트를 또 써야 되니까. 그럴 때 상당히 좋은 그런 텐트입니다. 바로 삼백짜리를 까실 수가 있는 텐트죠. 그리고 이, 이 텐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공간이 또 넓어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ridge pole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윗 공간까지 그대로 살아 있어서 내부에서 봤을 때 죽는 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공간적으로 상당히 큰 텐트입니다. 또 자녀가 조금 작다면은 오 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텐트죠. 전체적인 모습은 일단 정면에 앞에 이렇게 이제 패슬로우 로고가 있고요. 여기 저, 정면이랑 뒷면, 전면이랑 뒷면이 구분이 되어 있으면 뒷면은 문이 없어요. 출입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전면에. 그리고 앞에서 뒤로 살짝 떨어지는, 뒤쪽이 살짝 낮거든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어서 앞뒤 구분이 확실한 텐트입니다. 폴대는 총 네 개, 칠공공일 듀랄루민 폴대를 써서 가볍고 탄성이 좋죠. 그 폴대를 네 개를 쓰는데 메인 폴대 두 개랑 양 사이드에 ridge 폴대를 사용해서 설치를 합니다. 설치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메인 폴대를 먼저 교차를, 교차가 아니죠. 이제 팔자식으로 교차를 해서 꽂아주시면 되고, 색깔이 빨간색과 검은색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빨간색은 빨간색 webbing 그냥 꽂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자립을 한 다음에 ridge pole로 위에, 그러니까 메인 폴대 위로 ridge pole을 넣-, 넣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성분 혼자서도 한 십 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정면 출입구는 이렇게 T자로 열리게 돼 있고요. 어, T자로 열려서 양옆으로 이렇게 커튼처럼 롤을 해가지고 놔둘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모양적으로 뭔가 좀 감성적이고 이쁜 텐트죠. 여성분들이 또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텐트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이죠. 면 텐트, 면혼방 텐트죠. 그래서 여름에 특히나 쓰기가 상당히 좋죠.
꿉꿉하지 않고 쾌적하게 실내에서 아이들과 캠핑을 즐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잘 때도 더운 날씨에 폴리 텐트 안에 있으면은 더 꿉꿉하고 찝찝하고 하거든요. 그럴 때 이런 면 텐트를 한번 쓰게 되면은 계속 면 텐트만 또 쓰게 됩니다. 내부에는 지금 전선 입구가 정면에만 한 군데가 있습니다. 정면에 한 군데 있고, 천장에 랜턴 걸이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두 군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상당히 환기가 잘 되도록 좌우 측면에 삼각 메쉬창이 크게 나와 있고, 뒤쪽에 이렇게 메쉬창이 큽니다. 그래서 면 텐트인 만큼 환기도 또 중요해요. 왜 그러면은 환기가 또 안 돼서 면 텐트가 습기를 많이 머금게 되면은 나중에 또 보관했을 때 곰팡이가 또 슬고 하거든요. 그래서 면 텐트일수록 더 이렇게 환기에 신경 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성품, 기본 구성품으로 이게 루프 플라이가, 루프라고 그냥 할게요. 루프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패슬로우 돔에 있는 루프는 조금 특별합니다. 이 루프를 활용해서, 어, 차양 공간이나 간단하게 미니 타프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루프 같은 경우에는 내수압이 삼천 밀리미터 방수까지 다 됩니다. 하지만 이 텐트를 완벽하게 덮는 루프가 아니기 때문에 지붕 쪽을 이렇게 가려주는 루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텐트를 단독으로 사용을 하시려면은, 우중에 단독으로 사용하시려면은 옵션으로 추가 구매로 double wall fly라는 걸 따로 사셔야 됩니다. 예, 그게 이제 옵션으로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루프 같은 경우에는 위쪽을 덮어서 측면으로 차양 공간을 빼줄 수도 있고, 또 앞쪽에 이제 업라이트 폴대를 이용해서 앞쪽에 쳐서 타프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두 명 정도는 따로 타프를 구매하지 않아도 이 제품에 있는 기본 구성품만 가지고도 캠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타프를 만들어서. 근데 한 네 명 정도 되면은 좀 작죠. 그럴 때는 따로 이제 또 타프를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조금 그런 돔 텐트임에도 이런 타프로 활용할 수 있는 루프가 있다는 거 상당히 좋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 텐트는 어떤 분들한테 딱 좋냐면은 여름에 면 텐트를 찾으시는 분, 그 다음에 대형 리빙 쉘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너 텐트가 보통 폴리로 돼 있잖아요. 이너 텐트를 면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 대형 텐트에 딱 사이즈 좋잖아요. 삼 미터짜리, 보통 폭이 삼 미터가 넘어가니까 딱 끼우면 되고, 뒤쪽도 살짝 떨어지기 때문에 뒤쪽으로 싹 밀어 넣으면은 거의 원래 순정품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형 텐트의 이너 텐트를 바꾸기에도 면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에어매트의 사이즈가 삼 미터짜리를 가지고 있다, 삼백짜리를 가지고 있다, 이백팔십짜리를 가지고 있다, 그런 분들은 그냥 고민 없이 사시면은 딱 맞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앞전에 이제 영상에서 이제 캠빌이 A 텐트 말씀드렸는데, 이 텐트도 마찬가지로 여성분 혼자 아이들을 데리고 캠핑을 가셔야 되는 분들, 미즈캠 하시는 분들도 좋죠. 무게가 약 팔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 들고 다니기 상당히 수월하고 설치도 상당히 금방 되기 때문에 애들을 혼자 케어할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많아지죠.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우리 패슬로우 어나더 돔입니다. 네, 그래서 패슬로우의 어나더돔은 저희 지금 부산의 캠핑 공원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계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멀리 계신 분들도 저희 매장도 스마트 스토어가 있거든요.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에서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궁금하신 점 물어보시고요. 부산, 양산, 김해, 창원 이쪽 지역분들은 만약에 급하게 필요하시다 그럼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당일 배송, 당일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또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캠핑 공오일이었습니다.